29마리를 많이도 주셔가지고 꼬리, 지느러미, 대가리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내장을 이렇게 벗겨내면서 이렇게 쑤셔, 아니, 여기 중앙에 가운데 가시가 있잖아, 뼈가. 그 뼈 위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야, 칼로. 진짜, 진짜 생각보다 개 쉬워. 이렇게. 그리고 또 반대로 이렇게 한 다음에 눕힌 다음에 또 뼈 위를 이렇게. 놀랬다. 여기다가 청양고추 뿌리고 끝! 장난 아니고 진짜 맛있어. 아이, 싱거워. 아우, 버거워. 어제 저녁에는 회를 먹었거든? 회보다 이게 더 맛있어. 아니야. 회는 말고. 뭐야.